자, 움직이지 마시고.
장난해? 헐. 지난주 인바디 재고 일주일 만에 지금 또 인바디를 쟀는데 엄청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72kg까지 감량을 했고요. 네, 체지방도 엄청 많이 빠졌죠. 네. 근데 지금, 네, 이건 선생님이 좀 설명해 주세요. 자,
저희가 지금 보면은 여기 차트 보시면 총 5번을 저희가 쟀는데 그 중에 앞선 요 3번, 이 3번은 저희가 서서 인바디 측정을 하는 방법을 썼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혼자서 이제 자립해서 혼자 서 있는 방법으로는 서 있을 수 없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서 있는 동안 저희가 살짝 옆에 구조물을 잡고 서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네.
저희가 그거를 지난 시간에 측정을 해봤더니 거의 2, 3kg 정도의 오차가 있었어요, 항상. 그래서 아, 너무 정확한 측정법이 아니다 해서 지난 시간 끝날 때 저희가 앉아서 위에 아예 앉아서 정확하게 아무 지지대 없이 오차를 없이 진짜 몸무게를 재는 방법을 저희가 채택을 했잖아요.
네네. 네. 네. 오차를 줄이고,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앞선에 이 3번을 이제 저희가 이제 지워야 돼요.
네. 네네.
지우겠습니다. 요거는 거의 몸무게가 2, 3kg의 오차가 있었던 범위고, 저희의 시작은 이제 지난 시간에 앉아서 쟀고, 오늘 이제 앉아서 재서 정확한 오차 없는 몸무게와 근육량 측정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좀 소름 돋을 정도로 좀 놀라운데, 네.
그러면 선생님, 저희가 이 처음에 서서 했을 때 그 오차가 있어서 78kg였는데 그렇게 치면은 저희가 한 80kg 정도 됐던 건가요?
80kg 넘어 저희가 오차를 측정해 봤을 때 거의 2, 3kg를 왔다 갔다 했잖아요.
80kg가 넘었어요? 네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때도 78kg지만 실제 몸무게 만약에 앉아서 쟀으면 80을 넘었을 거예요.
네.
왜냐면 손으로 잡는 동안 2kg, 3kg를 가볍게 측정이 됐었을 테니까.
아, 네. 네. 맞아요. 어허.
만약에 첫 번째 세션에서도 앉아서 쟀다면 80에서 81kg라고 저희가 추정을 해볼 수 있고, 그렇게 따지면 한 달간 8kg 이상을, 미니멈 8kg 이상 저희가 지금 빼낸 거거든요.
네. 네. 한 달 만에 <laughs> 이런 회원 있었습니까?
오, 없어요.
<laughs>
살 빼는 거에 진심이다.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더 보면 몸무게가 이제 여기 80이라고 봤을 때, 80 추정치가 80이라고 봤을 때 오늘 72kg니까 몸무게는 8kg 정도 감량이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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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근데 근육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33.5고 오늘 32.7이에요.
네.
근육량이 감소된 거는 대략적으로 추정으로 여기가 많이 올라가 있었다고 해도 뭐 이게 34 정도라고 봐도 2kg 이하예요.
네. 네. 네.
그죠? 근육이 없어진 양은 2kg 이하.
네네.
근데 체중은 10kg 이상이 줄었으니까 거의 뭐 약 2kg가 근육이 없어지고 8kg 이상은 전부 다 체지방이 없어진 상태니까 상대적으로 체지방률은 엄청나게 떨어지게 된 거죠.
그렇게 치면, 네. 네. 빠진 건가요? 와우. 네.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죠.
네, 그래서 18%의 비만 인구에서 18% 이하로 들어와서 오늘부터 정상인입니다.
<laughs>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이제 이걸 축배를 들어서 또 살을 찌우시면 안 되겠죠?
자제해야죠, 이제.
이대로 가시면 뭐 완벽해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부족한 이제 첫 시간에도 말했듯이 이렇게 살을 빼다 보면 근육량도 조금씩 없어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다리 같은 경우에 근육이 좀 줄어들었어요.
많이 줄었네. 네.
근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하체 운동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거의 기적에 가까울 정도로 하체 운동을 수행하기 시작했잖아요.
했죠. 네.
이제 막 그때 막 닭살이 저희가 막 돋고 막 눈물을 살짝 막 다 흘렸잖아요, 저희가.
네. <laughs>
너무 놀래서.
네, 기적이었죠.
근데 그런 상태라면 하체 근육을 만드는 것도 사실상 뭐 시간 문제다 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긍정적인 결과예요.
어허. 네. 아, 뿌듯합니다. 뿌듯한 하루네요, 오늘.
몸무게가 가벼워지셨으니까 오늘은 또 몸무게가 가벼워진 거에 맞춰서 턱걸이 도전하는 날입니다.
네. 네. 턱걸이요?
턱걸이.
알겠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레그 프레스를 도전 성공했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더 잘하기 위한 과정만 남았고, 이제 턱걸이 운동은 처음 도전이고 오늘 또 이제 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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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가 체어를 달고 턱걸이를 할 수 있을까?
네. 네.
오늘 운동을 통해서 한번 가능성을 체크해보죠.
예, 예. 죽을 수도 있겠네요. <laughs> 저도 놀랐어요. 좀 몸이 가벼워진 느낌은 확실히 있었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식단을 어떻게 해서 먹었는지 사진으로 잠깐 첨부해서 보여드릴 건데, 예, 좀 제가 생각해도 놀라운 결과네요. <laughs> 그러면 오늘 또 턱걸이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개념을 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오늘 등 운동을 하는 거긴 하지만 턱걸이는 스포츠라고 보셔야 돼요. 일단 턱걸이를 할 때 아주 많은 근육들과 관절들이 사용이 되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은 힘을 내는 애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광배근이에요. 광배근. 웨이트 트레이닝 분야에선 그 광배근을 따로 똑 떼어내서 광배근만을 운동시키는 거예요. 근데 턱걸이 할 때 광배근 운동을 시켰을 때처럼 똑같이 턱걸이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거에 혼돈이 오는 거야, 사람들. 팔을 이렇게 잡아당기기 위해선 여러 가지 근육들을 써야 효율적으로 힘을 쓰는데, 그 중에 광배근만 쓰고 다른 데를 못 쓰게 만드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니까 비효율적인 운동인 거죠.
오케이.
이 비효율적인 걸 가지고 실제 턱걸이 스포츠를 하려고 하면 부상이 오거나 효과가 떨어지는 상황이 생겨요.
효과.
그래서 오늘은 턱걸이를 하기 위해서 광배근을 어떻게 따로 분리시키는지, 광배근만을 쓰는 느낌이 어떤 건지를 배우는 거예요.
네.
턱걸이를 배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운동을 할 때 이게 혼란이 생겨요. 이거에 대한 개념 확실히 일단 가지고 가셔야 되고,
오늘은 광배.
자, 그래서 보면 잘 보시면 날개뼈가 움직임이 있죠.
음.
근데 이 움직임이 아주 강하지 않죠.
살짝. 네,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팔을 움직이고 싶은데 팔이 견갑과 붙어 있잖아요.
음. 네.
관절에 연결돼 있다 보니까 얘가 움직일 때 얘를 밀어낼 수밖에 없죠.
부득이하게, 예.
그래서 얘가 움직이기 때문에 얘가 움직여지는 거지, 내가 일부러 견갑을 당기는 동작을 하시면 이 등 근육이 아닌 또 다른 근육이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아니다. 아.
그럼 효율적으로 우리는 이 근육만을 발달시키기 어려운 거예요.
음. 어렵죠.
이 동작을 제가 또 흉내내보면, 몸으로 흉내내면 팔만을 가져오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면 날개뼈가 조여져 들어가지는 건 상관이 없어요.
네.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해요. 오히려 날개뼈를 조이고 팔을 당기는 액션을 취하는 거죠.
어허. 아하. 아하. 오케이.
이게 만약에 스포츠 환경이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있는 무게를 누가 누가 더 많이 무겁게 당기나 라는 시합을 한다. 그게 스포츠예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광배근도 써야 되고 날개뼈 조이고 다 써야 돼.
다 써야죠.
그러면 흔히 사람들이 하는 근육 그런 모양으로 운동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맞아요. 네.
근데 만약에 오늘 목적이 나는 광배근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이 운동을 한다라고 하면 날개뼈를 모으는 동작을 최대한 배제하고 팔만 모으는 동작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최대한, 오케이.
이게 스포츠 환경과 웨이트 환경의 차별이고 구별하시고 훈련을 해야 된다는 이유예요.
음. 네.
이해되시죠? 이 턱걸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lat pulldown.
음.
턱걸이랑 같은 액션 이제 취하고 있죠. 오늘 저희가 이 운동을 하게 될 건데 지금 보시면 날개뼈가 조여지고 있죠.
네.
근데 지금 날개뼈를 조이는 근육은 없죠, 이 그림에.
네. 없죠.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모형은 무엇을 하고 있냐면 이 광배 근육으로 이 팔을 당기고 있는 거죠.
온전히 광배. 아하.
근데 이 팔이 날개뼈랑 붙어 있다 보니까 날개뼈가 끌려 내려와지는 건 오케이.
어, 오케이.
근데 내가 여기 있는 어떤 근육을 통해서 날개뼈를 먼저 조이고 내려오는 동작을 하시면 스포츠 환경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웨이트를 하는 개념이 아닌 거죠.
네.
근데 이게 구별하기 어려워요.
아.
내가 광배근만 써가지고 어깨가 들어온 건지 아니면 진짜 실수로 날개뼈를 조이는 근육을 써가지고 날개뼈가 조여진 건지 구별하기 어렵죠.
음. 그렇죠. 정긴 건지.
자, 먼저 뒤집어 볼게요.
왜?
등 쪽에 이제 있는 위치한 근육이에요.
음.
이게 제일 외부 겉에 있는 근육들이고, 이 중에서 이 근육, 이 제일 큰 이 근육이 이제 광배 근육이죠.
네.
그래서 그 위에 있는 근육을 걷어내 볼게요. 이렇게 하나 걷어냈어요, 한 층.
음.
우리 몸 중에서 가장 큰 근육이에요. 엉덩이든 하체든 다리보다 더 커요. 1번이에요, 1번. 제일 큰 근육이에요.
음.
그래서 광배근이 엄청나게 힘을 낼 수 있는 근육이죠. 근데 이 근육의 특징이 뭐냐면, 일반적인 근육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이 근육을 보면 근육의 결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음. 어, 가로로.
수평, 가로로 생긴 파트도 있고 세로로 생긴 파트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가로에 가깝냐 세로에 가깝냐라고 하면 수평에 가까운 아이들이죠.
어, 어. 세로. 어. 수평구조.
그죠?
네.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 있는 tricep을 보면 얘는 세로 결이잖아요. 그죠?
음.
이게 대부분 근육들은 사이즈가 작으니까 수평 수직 중에 한 가지 구조만 갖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그 운동을 시키는 방법도 거의 한 가지 방향으로만 있어요. 근데 등 근육이 워낙 커요. 여기 끝에 있는 근육을 보면 여기서 시작해서 팔뼈에 붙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얘는 거의 수직이에요.
쭉 길구나.
근데 위쪽 섬유들은 거의 완벽한 수평에 가깝죠. 그래서 이 근육을 골고루 운동시키려면 크게 일단 두 가지 액션을 나와야 돼요. 광배는. 그래서 수평의 근육을 운동시킬 수 있는 방법과 수직의 근육 운동시키는 방법, 두 가지를 따로 배우시게 될 거고요.
수직. 네.
이렇게 광배근이 하는 역할이에요. 등에 전체적으로 붙어서 끝나는 게 팔뼈에 붙어 있다가 메인이에요.
네. 팔. 어허.
그래서 광배만 딱 떼어놓고 본 거죠, 지금. 턱걸이의 상황이 아니고 광배 근육만 본 상황인 거예요, 이 그림 자체가.
광배만.
그러다 보니까 오늘의 제 핵심 포인트는 이 빨간색 근육이 몸에서 시작해서 팔뼈에서 끝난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팔뼈를 움직이는 아이라는 얘기거든요. 대부분 이제 실수가 뭐냐면 지금 이 애니메이션에서도 광배근만 똑 떼놓고 봤기 때문에 이게 날개뼈죠.
견갑골. 네.
네, 견갑. 이 날개뼈의 움직임이 지금 크게 도드라지게 움직여지지 않죠. 실제로는 움직여요, 우리 몸에서는. 근데 광배근만 딱 떼놓고 보면 얘를 움직일 수가 없는 거야.
얘는 고정.
왜?
아,
이 근육이 이 뼈를 움직이는 아이가 아니에요. 이 근육은 주로 팔에 붙어서 팔을 움직이는 애란 말이죠.
아니니까. 팔.
그래서 오늘 운동을 해볼 건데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 광배근만 똑 떼놓고 운동을 하려면 견갑이 움직임이 없을수록 좋은 거예요. 예를 들면 등 운동을 할 때 lat pulldown 동작을 하면 대부분 이런 동작들을 많이 취해요. 이렇게 턱걸이를 하던 lat pulldown 하던 바벨을 잡고 쭉 당긴단 말이죠.
네. 그런 날개뼈가
날개뼈가 굉장히 강하게 조여졌죠, 그죠?
움직이기 전에.
이거는 스포츠에 가까운 거야. 효율적인 움직임이에요. 원래 우리 몸이 이렇게 힘을 써요. 근데 우리는 광배근만을 운동시키기 위해서 비효율적인 움직임을 내야 되는 상황이고, 광배근육은 날개뼈를 움직이는 능력이 없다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느낌에 가까워져야 돼요.
오케이.
날개뼈가 아까에 비해서 다르죠. 지금은 이렇게 강하게 조여져 있고, 지금은 팔만 당기는 느낌이죠.
네. 어허. 팔만. 네.
이 동작이 같이 조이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 왜냐면 정상적인 움직임이 아니니까.
그렇지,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다 쓰니까.
그죠? 원래 같이 조여지니까 그게 쉬워요.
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웨이트 트레이닝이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팔이 내려올 환경이죠.
네.
팔이 내려올 거예요. 내려오면 팔에 붙어있는 날개뼈가 같이 내려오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이러다가
근데 여기서 딱 보시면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내가 날개뼈를 조여서 조이는 근육을 썼더라면 팔이 다 내려온 다음에 날개뼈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게 돼요.
들어갔죠. 네, 뒤로.
근데 날개뼈가 이렇게 밀려오다가 팔이 여기까지 내려와 버리죠. 내려와 버리면 나중에는 날개뼈가 다시 바깥으로 밀리게 돼요. 우리 벤치프레스 할 때 기억나세요?
최대한 넓혀서.
똑같거든요. 벤치프레스 할 때 보면 팔을 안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됐나요? 저절로?
뒤로.
뒤로 빠지게 됐죠.
네.
같은 환경이에요.
어허.
무슨 말이냐면 이걸 팔이라고 봤을 때 여기 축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축이.
네. 어깨축.
팔을 이렇게 올렸죠.
네.
팔을 이렇게 내릴 거예요. 제가 팔을 이렇게 내리게 될 거예요. 여기 어깨잖아요, 그죠?
네.
팔을 올렸습니다. 팔이 여기 있죠.
어허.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제 팔이 어느 안쪽으로 향하는지 바깥쪽으로 향하는지 보세요. 어깨가 어떻게 돼요?
바깥.
바깥으로. 그죠? 이 어깨가 팔이 내려올수록 어깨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포스가 생겨요.
바깥으로. 바깥.
근데 하지만 구조물에 붙어 있으니까 어깨가 똑 떨어져 나갈 수는 없겠죠.
그렇죠.
하지만 어깨가 이렇게 바깥으로 밀려 나오려는 힘이 쓰이니까 날개뼈가 더 이상 내려가질 못하게 되는 거예요.
밀리는 건 안.
그래서 내가 잘 광배근을 사용해서 팔만을 내렸다면, 팔만을 이렇게 내렸다면 여기서 어깨 부분은 바깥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바깥.
자, 일단 편하게 계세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아까는 축이 없으니까 느끼기 어렵지만 이제 느낄 수 있어요. 얘를 꾹 눌러보세요. 그럼 누르면 누를수록 축이 여기 있기 때문에 누르면 누를수록 얘가 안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게 되겠죠.
바깥으로.
내가 바깥으로 빼는 힘을 전혀 쓰지 않았어. 나는 얘를 누르기만 했지만 수건이란 축이 있으니까 이 수건보다 위에 쪽에 있는 헤드는 바깥으로 밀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수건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수건을 쭉 눌러서 어깨가 바깥으로 이렇게 밀려나오면 이렇게 어깨가 커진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요 느낌을 계속 기억하셔야 돼요. 이 느낌. 팔도 이렇게 해서 팔꿈치를 안으로 쭉 밀어 넣음으로써 얘가 광배근이 하는 역할이 이 뼈를 안으로 집어넣는다니까 아무 힘 안 쓰고 저는 그냥 안으로 집어만 넣을 거예요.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밀려 나오게 되겠죠.
오케이.
엄청 넓은 어깨가 될 테고. 근데 이게 아니고 어깨를 조여 넣어보세요. 뒤로 이렇게 하면 어깨가 작아지면서 조여 들어가게 되겠죠.
뒤로.
이게 아니라 얘를 누르는 힘만 쓰셔야 돼요. 근데 누르는 힘도 쓰시고 날개뼈도 조이시면 안 돼요.
어.
더 잘못된 건 날개뼈 조이는 힘만 써보세요. 조이지도 않아. 심지어 제 손을 조이지 말고 날개뼈만 조여놓으세요. 이건 이제 제일 위험한 거.
나는 이게 이 동작이 되게 어색한데 이게 이러는 게 되려?
아, 수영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광배근의 사용을 잘 하셔요.
아.
수영 선수들은. 그래서 등 운동의 느낌을 금방 찾아요.
나 되게 이게 방금 했던 게 더 어색해.
왜냐면 잘 생각해보면 만약에 내가 접영을 한다고 생각해봐요.
어, 그래.
접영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접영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잘못된 동작을 접영을 날개뼈를 조여서 물을 긁으면 이 힘을 못 쓰죠.
No. <laughs>
그죠? 자연스럽게 어깨가 빠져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어깨 나오잖아요.
어. 다운.
그죠?
네.
이렇게 어깨 나오잖아요. 근데 날개뼈를 이렇게 조여 넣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나오는 거예요.
어.
광배근의 사용이 이상하게 쓰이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수영을 하셨기 때문에 느낌을 금방 잡으실 수 있겠다.
아, hopefully. <laughs>